예.
찾아봤는데 원래 여름철에는 거기 여름철 민어가 진짜 맛있는데 지금은 민어.
예. 민어?
근데 지금은 방어가 유명해가지고 방어 팔지 안 팔지 내가 전화해봤는데 판다고 하더라고 다행히.
어. 아, 그래요?
그래서 한번 가보면 될 것 같고 일단
내가
응.
여기는 원래 오늘 방어 먹으러 왔는데
해남에
어.
방어는 어제 다 팔렸고 민어.
살다 박근혜가 그래도 나았다는 말을 할 줄 몰랐네.
근데 어차피 여기가 민어 맛집이어서
진짜. 아, 나 진짜 살고 살다. 예?
원래 민어랑 방어랑 같이 먹으려고 했잖아요, 되면.
하니까
아, 살다 어떻게
아니야, 난 방어만.
아, 방어만. 다 같이 나온대.
2014년도에 박근혜 때가 박근혜가 세월호 사건
원래는 같이 나온다고 하더라고. 그래서.
1년 아니고 왜 2년이야 그게요. 네. 그저 미르재단 그죠.
우와.
지리지.
어?
네. 지리지. 또 지리탕 먹으면 더 지림.
어, 죽인다.
먹어볼게요.
어때요?
살이.
다시 그거 먹고 일단 먹는 거 지금.
이번에 보니까 내가 광주 사람들 잘했어요.
맛 표현. <laughs> 맛 표현 해줘야죠.
대단하다.
그 사람들 전략적으로 투표를 하잖아.
어떻게 그렇게 이기냐. 아, 솔직히 말해서 국회의원
아니.
다시.
뜬다.
한번 뽑아 잘못하잖아? 아웃이 아웃. <laughs>
또 여기 묵은지가
광주는
음.
예술이야.
재선 삼선 국회의원이 없어.
음.
이거랑
아웃이야.
박지원 빼.
하나 올려가지고 마늘 필수.
아, 지금. 아, 그러니까 박지원이 대단한 거예요.
음.
그것도 박지원이가 목포에서 당선됐다면 말도 안 하는데 진도 어디 저 해남 저 이상한 데 가지고 이긴 거예요.
해남, 진도, 완도.
예. 네. 지역구 옮겨서 된 거예요. 옮겨서.
어때?
이거랑
거기는 박지원이 워낙 인지도가 높잖아.
묵은지의 그 시큼함이 민어 약간 조금 느낌?
인지도가 높으니까 제가 들어서는 이제 박지원 정도면은 나이도 모자라게 많아 진짜요.
이런 걸 확 잡아줘. 그리고 마늘이 알싸한 거지.
그렇다는 거예요. 우리 김대중 아저씨가 그 한일장 부르다가 얘는 정치에
오. 오.
민어 껍데기, 껍질.
써먹었다. 써먹어야겠다. 해가지고 박지원이를
저희가 전문가는 아닌데
의원 하다가 내려오면 한 2년 정도는
그래도 이렇게 가끔씩 술 한잔 하면서
밑에 그 법인 대표를 해.
예약 예, 그러다가 이제 삼성이가 이렇게 됐어요.
소통할 수 있는 그런 방송을 좀 만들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유피디랑 같이
삼성도 그렇고.
삼성이 이렇게 했는데 LG 삼성 다른 기업이 와서 그렇지 돼.
한번 촬영을 해보려고 해요.
이렇게 돼야지.
현금을 좀 뽑아가지고.
예. 같이 병원비 가는
국물 좋아.
국물
국물 좋아.
것처럼 한 5, 600, 7, 800
조합. 민어 국물 조합.
민어 기름장.
모아서 사야지. 900씩 매일 뽑으면
음.
민어는 기름장이 무조건 기름장.
성질내.
음.
그리고 기름 만나면은 더 맛있어요.
왜 이러는 거예요? 막 그러면 나한테 어디 가냐고 내가 돌아가신 분이
음.
가지고 이렇게 주는 거야. 현금 뽑아서.
아, 돌아가신 분이 현금 뽑았는데 왜 나한테 근데 숨어가지고 썼다는데 왜 거기에 있는 것이 돌아가서 썼는데 아니고
와서 먹어보세요, 진짜. 처음에는 이게 우리가 좀 주답해 보일 수 있어. 어차피 우리 이 핸드폰 하나로 하는 거니까 모든 사람들은 그렇게 시작했을 거야.
그렇지. 그럼요. 다 처음부터 뭐 누가 뭐
돈을 좀 되면은 장비도 사고 하는데 한번 열심히 해보자고.
제가 이제 그 댁에서 갔는데 그때는 아시고 나머지는 뭐
10,000명 되면 고프로도 사고.
1,000명, 10,000명은 너무 멀고. 나 솔직히 그때 그 먹었을 때 우리가 술을 꽤 많이 취해가지고
특별 하나씩 시간상 지자체정부
네,
얘기했었잖아.
있잖아요.
나 좀 즉흥적인 그런 게 있었단 말이야.
빨도로 엄청나게 잘하더라고요.
그래서 뭔가 이게 잘 될까?
그래서 사람이 꼼꼼하더만.
다음날 술 깨고 나서 좀 사실은 좀 하기
예.
아, 아, 맞아요.
싫었다기보다는 좀 걱정이 됐어. 이거 할 수 있을까? 잘 부탁합니다. 짠. 짠. 회에 대한 일탈, 초장.
아, 그게 일단?
회에 대한 일탈은 초장이야.
백년들 걱정이 세워야 지금
아니 다
음,
초장맛.
성토에
맛있는 거 먹자. 애초에 채널 취지가 그거였어요. 채널이 왜 차꼴먹인지는 추측에 맡길게요. 추측. 내가 민어를 결혼하면서 장인어른이 민어를 엄청 좋아해가지고 매 여름마다 먹었었는데 여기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.
음.
그 마이크 한 번 더 해볼까?
<laughs> 해볼까? 해볼까?
아, 밀어 못 봐. 아, 이게 좀
많이 하셨어요?
이렇게.
바뀌었을 것 같아.
뭐 더 줄 거 있어요?
아니요, 너무 맛있어요.
어, 아니요, 좀
많이 먹어요.
지조군요. 원래 안 망해야 되는 그게 없어가지고
야야야.
돼요?
지금 제주도 망하고 있는.
안 돼, 안 돼. 여기는 민어가 회도 회인데 지리탕이. 내가 그때 최근에 친구랑 준규랑 영훈이랑 해가지고
내란죄 사범
아니에요.
목포 갔거든?
김건희.
목포 갔는데 목포 가서 민어, 아 그때도 민어를 먹었다.
그 동관이잖아요.
이번 주에 저기야. 김건희 특검
민어를 먹었는데 지리탕이 엄청 진했어.
아니나? 이번 주라니까.
여기 지리 사진으로 봤는데 더 진해.
내려갈 때
좀 이따 보자고.
하라고 맛있대요.
리필 줍니다. 여기에 우리의 유튜브에 대해서
어.
그런 뜻으로 얘기한 게 아니라 저기 손님 아니냐고 얘기한 거 아니에요?
왜 저래?
아니요. 아, 잠깐.
나왔다 지리탕.
어.
일단 지리탕 먼저 하고
어.
저 너무 많이 먹었어요.
소개.
마지막이에요, 마지막.
큰일 났네.
또 먹어요?
감사합니다. 와봐. 친구랑 목포 가서 먹었을 때 그 민어 지리탕이랑 때깔이 달라. 때깔이. 밥 저기야.
야.
알죠 이거?
그래서 투캠 뭐 그런 거 모르겠고.
이거 알죠?
아, 카메라 두 개 쓴다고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음. 못 찍어.
음식 너무 맛있었고요. 음식이 너무 맛있었어요. 골목길 소주방. 이게 완전 소주방이라 뭐 이름 맞게 소주를 진짜 제가 너무 많이 먹었어요. 이름에 걸맞게 진짜 여기서 소주 진짜 많이 먹고 가고요. 저희 앞으로의 채널에 내돈내산! 나야 나! 난 말로 안 해. 보여줄게. 내가 누군지 보여줄게.